우리 딸이 부산에서 살고 있어요. 그래서 제 아내가 췌장암 3기에 그 위험한 상태라 빨리 일로 가라고 그래서 일로 오게 됐죠. 그래서 보호자가 제가 가야 되니까 아빠도 가는 길에 아빠도 건강한 것 같은데 건강하지는 않다고, 지금 식습관이 잘못되어서 아빠도 지금 모르는 상태에서 어마어마한 병이 뱃속에서 있을 것이라고 같이 가라고 그래서 같이 와서 여기서 지금 보호자지만 알고 보니까 저는 혈압으로 10여 년, 10년 좀 넘었어요. 혈압약을 먹어야 된다고 그래서 그 촌에는 도시에는 어딘가 몰라도 그 혈압약을 그 보건소에서 공짜로 줘요, 한 달씩. 그래서 가서 항상 혈압을 재고 나서 혈압약을 주는데 그 혈압약은 그 오이시만한 조그만한 건데 언제든지 일어나면서 바로 먹으라고 하더라고요. 뭐 작으니까 먹기도 쉽고 물 안 먹으면 먹으면 그냥 넘어가니까 그렇게 생활하던 중에 근데 혈압약 지금 안 먹고 정상적으로 돌아왔어요. 몸무게도 제가 74kg나 나와서 배가 이렇게 나왔는데 지금 66.1이거든요. 몸무게도 이제 많이 빠지고 혈압도 정상으로 가고 많이 지금 몸 건강 상태가 가볍고 아주 컨디션이 좋아졌어요. 제 아들도 제 며느리도 손자들도 데리고 와서 지금 내가 무슨 일을 하고 있는지 무슨 음식을 먹고 있는지 역부로 오라고 했더니 한 3일 전에 와서 걔들도 우리 하는 모습을 다 보고 책자도 읽어보고 내가 하는 음식, 먹고 있는 음식이 무엇인가 그래서 먹어보라고 한 모금씩 줬어요. 또 어제는 제 친구 저를 보고서 오고 싶다고 여기를 해서 오라고 그랬어요. 그 내호간이 와서 어제 제가 먹는 집도 조금만 줘봤어요. 먹고 나더니 저는 원래 집을 많이 먹어봤대요. 저는 아주 집을 여기 오기 전까지는 생집을 먹어본 적이 없어요. 비유가 상하고 그러니까 안 먹었죠. 누가 준다 하더라도. 근데 그 친구도 와서 교육까지 마치고 왔어요. 밤에 우리 회장님이 하시는 말씀을 다 들으시고 그 밤에 늦게 갔는데 너무 좋다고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이제 우리 동생도 지금 암이 걸려서 있는데 제가 권유를 하니까 안 간대요. 근데 가서 지금 권유해서 일로 보내고 싶은 생각이 듭니다.